때로 사람들은 하루에도 수천 번 긍정 암시문을 외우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좌절하게 됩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흥미를 잃어버리고 무기력하게 됩니다. 마치 희생자처럼 느끼게 되고 이런 암시문은 절대 작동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는 공식의 반만 사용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렉 브레이든은 Divine Matrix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에너지장에 봉인된 힘을 해제시키기 위해서는 첫째, 그 힘이 작동하는 방식을 반드시 이해해야 하고, 둘째, 반드시 Divine Matrix, 에너지장이 인식하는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물리학자들이 원자를 분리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원자 속에는 양성자와 중성자 그리고 전자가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또 더욱 잘게 쪼개봤더니 이번에는 쿼크 같은 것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결국 물리학자들이 인정하게 된 것은 원자의 주요 내부에는 물질이라고 할 만한 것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로지 에너지의 소용돌이, 매우 강력한 에너지장만이 존재하더라는 것입니다. 모든 원자는 바로 에너지장인 것입니다. 이 말이 의미심장한 이유는 우리 인간 역시 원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을 물질 구조로 인식하고 있지만 양자 물리학에 의하면 인간은 에너지 소용돌이입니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장의 에너지체인 인간이 어떻게 에너지를 만들어 물질로 형상화할 수 있는 것일까요? 첫째, 감정이 기도이다라는 사실과 둘째, 우리는 마치 이미 기도의 응답을 받은 듯한 감정을 반드시 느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뇌 역시 전자기장을 만들어내지만 그 힘은 상대적으로 심장에 비해 약하다고 합니다. 심장은 뇌보다 전기적으로 약 100배, 자기적으로는 약 5000배나 더 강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만든 뇌의 전기적 혹은 자기적 장은 우리의 현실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생각의 전자기적 힘은 약하기 때문에 생각만으로는 아마도 느끼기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상상합니다. 이것이 생각이며 긍정암시문도 생각입니다. 다만 우리가 에너지를 불어넣기까지는 비어있을 뿐입니다. 구하고자 할 때 우리는 반드시 Divine Matrix의 필드를 향해 그 필드가 인식하는 언어로 말해야 하며 진정성이 담겨야 합니다. 필드는 우리의 목소리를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 필드는 우리의 심장, 사랑의 힘을 인식합니다. 우리의 느낌은 바로 심장에서 창조된다는 말입니다. 느낌은 생각과 감정의 조합이며 우주의 매트릭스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파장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사랑의 감정을 가득 채워넣지 않은 채 자아실현, 풍요, 치유 혹은 사랑하는 사람의 치유를 원하는 것은 그냥 비어있는 생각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가슴으로 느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것이죠. 우리는 믿는 만큼, 느낀 만큼 치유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에 그러한 종류의 패턴을 만들 때 그만큼 우리의 몸이 치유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렉 브레이든이 우리에게 말했던 중요한 요소는 믿음은 우리의 파장, 에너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갈망, 믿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위에 노화에 대한 더 강력한 믿음이 실제로 여러분을 늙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러한 능력이 있음에도 왜 우리는 늙고 병들어가는 것일까요? 우리가 늙고 병들어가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몸 주변의 이 필드가 진정한 자신이라는 것이죠. 당신의 몸이 스트레스 호르몬에 의해 작동되고 있을 때는 당신은 더 적은 에너지와 웨이브 상태, 더 많이 입자적이고 물질적인 상태입니다. 그게 스트레스 호르몬들의 기능이고 그렇게 우리는 물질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오감으로 현실을 규정하기에 에너지는 수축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의 인식을 몸을 둘러싼 공간에 두기 시작하게 되면 우리의 몸을 둘러싼 그 필드가 바로 의식이고 진정한 우리 자신이 됩니다. 인식을 그 공간에 의식에 넣는 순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뇌는 매우 질서정연해집니다. 뇌의 전후좌우가 소통을 시작하게 되면서 오랜 동안 느껴온 자신보다도 더 깊게 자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당신을 스트레스받게 했던 모든 것들이 더 이상 어떤 의미도 없게 됩니다. 당신의 집중을 그것들에게서 끊었기 때문이죠. 이제 몸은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마음을 가지고 몸의 에너지를 얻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시작되는 곳은 바로 마음이니까요. 그러나 스트레스의 부재가 단지 웰빙, 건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웰빙의 방향에 있기 위해서는 기쁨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단지 중간 위치에 있다고 해서 여러분이 진정한 성장이나 건강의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사랑과 행복의 부재가 진정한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는 여러분의 인지, 자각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스트레스의 집합체이자 사랑과 정반대인 두려움의 에너지로 가득한 조합을 음식의 형태로 우리의 에너지장 안에 들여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포 차원, 의식 차원, 생각, 그리고 감정 차원에서 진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에너지적 각인, 에너지 자국을 남깁니다. 우리가 완전한 현존, 완전한 의식, 그리고 존재감과의 완전한 사랑을 원한다면 우리의 에너지장에 오직 사랑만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의 체험이 일종의 에너지 자국을 남기며 에너지적으로 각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현존, 완전한 의식, 완전한 사랑으로 에너지가 각인된 상태. 이런 체험을 주는 그 지능은 지극한 사랑 그 자체이고 그것이야말로 정말 우리의 진정한 존재입니다.